이제 제법 창밖 공기가 차가워지고 추워지고 있는 계절이다. 거실 탁자 위에 놓인 붉은 포인세티아 화분을 본다. 포인세티아는 11월과 12월 사이에 가장 선명하게 피어나는 꽃이다. 이 꽃의 꽃말은 축복, 감사, 화해, 행복한 가정이다. 오늘따라 이 꽃을 보면서 떠오르는 지난 날들, 바쁘게 살면서 잘 견디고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이면서도 나는 왜 아직도 여기일까? 내 삶은 별로 축복 같지가 않다는 생각이 슬며시 올라올 때가 있었다. 다른 사람의 소식은 늘 반짝이는 것 같았고 내 하루는 늘 부족하고 느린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들, 축복이라는 말이 왠지 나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단어처럼 느껴질 때도 있었다. 포인세티아의 붉은 잎 위에 나의 시선이 살며시 머문다. 이 꽃은 가장 추운 계절에 빛을 내기 시작한다. 쉽지 않은 계절을 지나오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일어나 또 하루를 시작했던 수많은 아침들, 누구에게 자랑할 만큼 크고 대단한 삶은 아니었지만 오늘의 나를 이만큼 여기까지 데려왔다. 포인세티아의 붉은 잎을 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 이미 나의 삶 속에도 숨어있던 축복들이 참 많이 있었구나. 하루를 차분하게 떠올려 보면 그저 지나가 버린 것 같은 순간들 속에도 선물처럼 놓여 있던 일들이 하나씩 떠오른다. 오늘도 숨을 쉬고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과 지금도 나를 기억해주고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 내가 아직도 여전히 꿈꾸고 있는 것들, 내 삶에 남겨진 축복들을 하나하나 세어보기 시작하면 어느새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한 감사가 천천히 차오르기 시작한다. 이렇게 내가 받은 축복을 세어보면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구나. 오늘 나에게 건네는 한마디, 지금의 너는 이미 축복이 가득한 사람이다. 오늘을 희망차게 씩씩하게 살아내고 있는 너와 나, 우리들에게 참나리의 쉼표와 함께 힘찬 응원을 보낸다. 너와 나, 우리는 이미 축복이 가득한 사람이야. 다시 만날 때까지 샬롬.